자, 암기장 회독하시면서 선생님들께서 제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엄청 잘 되실 거거든요. 그리고 암기장 또 들으셔야 돼요. 그럼 이해하면서 외워야 되는데, 근데 문제는 못 풀어요. 그렇게 해갖고 문제는 못 풉니다. 문제가 무슨 뜻인지 잘 몰라요. 근데 제 설명을 들으면 암기장 안 들었을 때랑 완전 달라요. 아, 이게 그거구나 이러는데, 선생님들이 지금 이거를 제가 쭉 설명을 해드리니까 암기장을 회독했기 때문에 다 아는 것 같죠. 근데 다 아는 게 아니에요. 절대 다 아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게 문제로 나오고 제 해설지를 보면은 아, 이게 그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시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. 교재를. 아셨죠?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. 지금 선생님들이 이제 암기장 회독을 막 돌리니까 내가 막 다 안다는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절대 다 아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이해, 암기 어느 정도 암기장 듣고 이해하면서 좀 뭔가 됐다 싶을 때 그때 더 해버려야 돼요. 그러면 암기가 확실하게 되는데, 문제는 암기로 끝나지 않고 공개모고 뭐 이런 거 보기 시작하면서는 아마 선생님들이 현타가 좀 올 거예요. 그래야 겸손하게 공부를 하지. 지금 이제 어 처음에 자신감을 잃었다가 암기장 회독하고 이론 들으면서 아, 내가 좀 아나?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되게 필요해요. 그래야 자신감을 가지니까. 근데 이쯤에서 이제 다시 현타를 좀 드려야 되는 저의 또 의무가 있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절대 자신감은 가지셔야 돼요. 와, 지금 사월인데 내가 이렇게 잘 알아? 이런 자신감 갖는 거 되게 좋아요. 절대 이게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지금 당연하게 읽고 지나갔던 문장들 있죠. 이게 왜 쉽게 느껴지냐면 암기장 때 딱딱 외웠거든요. 전체를 구조하면서 딱딱 외웠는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. 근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진짜는 잘 모르는, 모르는 거거든요. 그거 모른다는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분명히 그거, 분명히 내가 외우고 이해까지 한 그 개념이 시험에 났는데 요렇게, 요렇게 돌리면은 그게 그 말인지조차 잘 몰라요.